안녕하십니까. 대곽 허락받기 앱을 개발한 양나래 유소연입니다. 개발 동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구과학고등학교 학생들이 국립관 실험실, 외출, 자율동아리를 자습 또는 공강 시간에 이용하고 싶을 때 미리 지도교사 선생님을 찾아가서 허가증을 발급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학생들은 바쁜 일정으로 인해 허가증을 받는 것을 깜빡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허가증을 받기 위해 교무실까지 올라갔는데 선생님께서 자리에 계시지 않아 오실 때까지 기다리거나 다음에 다시 올라와야 하는 번거롭고 체력 소모적인 상황이 종종 발생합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소하기 위해 허가증 신청과 확인 시스템을 어플리케이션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대곽 허락받기는 앱을, 아니, 허락받기 앱은 사소하지만 꽤나 골치 아팠던 허가증을 미루지 않고 생각나면 바로 발급받을 수 있게 해주어 특히 학생들의 부담을 줄여줄 것이고 학생들과 선생님 모두가 허가증으로 낭비했던 시간들을 줄여줄 것으로 예상합니다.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생용 앱은 로그인을 시작으로 어, 시작됩니다. 학교 이메일 주소로 로그인을 해야지 프로그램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고, 만약에 스마트폰이 없는 사람 또는 아이폰 유저는 친구 휴대폰에서 자신의 이메일 주소로 로그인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기 화면에서 추가 버튼을 누르면 허가 신청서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허가증의 정보를 입력하고 제출 버튼을 누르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취소를, 취소 버튼을 눌러도 원래 화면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대기 목록에서는 선생님께서 아직 확인하지 않은 허가증이 나열되어 있고, 허가 목록에서는 선생님께서 확인하신 허가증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선생님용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용도 교사용도 마찬가지로 로그인을 해서 프로그램이 시작되는데, 이때 학교 이메일로 로그인을 해야 되고 메일 이름이 선생님 성함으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대기 목록은 선생님께 요청된 그리고 아직 확인되지 않은 허가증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허가 목록에서는 선생님께서 확인한 허가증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버튼을 누르면 어, 세부 내역이 대화 상자로 나옵니다.
대곽 허락받기 앱은 Firebase와 SQL 두 가지 종류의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합니다. 학생용 앱에서 허가증을 신청하면은 이것이 하나의 객체가 되어서 Firebase에 저장이 됩니다. 또한 Firebase에 저장할 때 선생님 이름과 데이터 번호를 이용해서 구분하는데 이, 이 정보를 에스큐엘에도 저장을 해서 나중에 정보 처리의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Yes or yes 항목이 yes나 no일 경우 허가증 탭에 이 내용이 들어가고 yes or yes가 null인 경우는 대기 탭에 이 내용이 들어갑니다. 교사용 앱에서는 로그인한 이름과 Firebase에 있는 항목, 항목의 이름이 일치하는 경우에 대해서 정보를 받아옵니다. Yes or yes가 yes나 no인 경우는 허가증 탭에 정보가, 정보가 들어가고 yes or yes가 null인 경우 대기 탭에 정보가 들어갑니다. 대기 탭에서는 허락 버튼과 거절 버튼 두 가지 종류를 누를 수 있습니다. 허락 버튼을 누르면 이 객체의 yes or yes 필드가 yes로 바뀌고 거절 버튼을 누르면 no로 바뀝니다. 학생용 앱을 예시로 들어서 설명해보면 우선 앱을 실행시켰을 때 intro activity가 먼저 실행이 됩니다. 그 후 main activity가 실행이 되어서 로그인, 로그인이 되어 있을 경우 이렇게 실행이 되고 로그인이 되어 있지 않을 경우 토스트 메시지를 이용해서 로그인하라는 메시지를 띄웁니다. 메인 화면에서는 허가 목록과 허가 대기 목록 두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floating 버튼을 이용해서 추가, 추가 기능을 이용하면은 New Request Activity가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신청하는 허가증 정보를 Firebase로 넘겨주면은 식별 아이디를 이용해서 이것이 waiting list에 넘어갑니다. 또한 신청, 신청한 정보는 Firebase 이 waiting list에 저장된 정보를 이용해서 탐색, Firebase를 탐색해서 허가 대기 목록으로 넘어가거나 아니면은 수락된 허가증 같은 경우는 done list에 정보가 넘어가서 이것이 허가 목록에 들어갑니다. 실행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학생용 앱을 실행시키면은 아까 말했듯이 인트로 화면이 실행이 됩니다. 위에 있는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은 이런 창이 뜨고 학생용 앱이므로 학생 학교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floating 밑에 있는 floating 버튼을 누르면은 허가증 신청 화면이 뜹니다. 여기서 외출증이나 실험실 허가증 또는 자율동아리 허가증 등 허가증의 종류를 고를 수 있고 또 날짜와 시간, 장소, 신청하는 선생님, 그리고 이 허가증의 목적을 적을 수 있습니다. 날짜의 경우 date picker를 이용했고 시간 선택을 할 때는 time picker를 이용합니다. 또한 선생님과 강의실을 선택할 때는 자동 완성 text view를 이용했습니다. 그래서 이 항목을 다 작성하고 발급 버튼을 누르면은 Firebase에 항목이 저장이 됩니다.
또한 초기 값, 초기 yes or yes 값은 null로 저장이 되어서 대기 탭에 이렇게 버튼이 뜨게 됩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은 세부 항목을 대화 상자로 보여주고 또한 선생님 앱에서 허가나 거절을 했을 경우 이것이 허가증 탭으로 넘어가서 붉은색이나 푸른색 버튼으로 뜨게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버튼을 누르면은 세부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교사용 앱도 실행시키면은 처음 인트로 화면이 먼저 뜹니다. 또한 로그인 기능이 있고 대기 탭에는 자신이 신청, 자신이 허가 또는 수락해야 할 허가증의 내용이 뜹니다. 이것도 버튼을 눌러서 세부 내용을 볼 수 있고 거절과 허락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허락을, 허락 버튼을 누르는 경우 이 내용이 허가증 탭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파란색 버튼으로 저장이 되고 거절 버튼을 누를 경우 붉은색 버튼으로 저장이 됩니다. 또한 이 내용이 학생용 앱에도 전달이 되어서 학생용 앱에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버튼이 뜨게 됩니다. 이 탭에서도 버튼을 눌러서 세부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